안녕하세요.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 2019년 10월 1일 한국시간 오후 10시에 고프로 신형 모델이 발표되었습니다. This is Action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되었는데요. 이번 고프로 8은 기존 7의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모듈이라는 새로운 액세서리를 추가하여 shotgun 마이크, 폴딩형 디스플레이, LED 조명 등을 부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프로 7에서 획기적으로 발전된 흔들림 보정 기술인 HyperSmooth 기능이 2.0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었으며 4K 60프레임, 1080 240프레임에서도 이젠 작동합니다. Hyperlapse 기능인 Timelapse도 동영상 속도를 중간에서 선택이 가능한 2.0 버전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HDR 기능이 더욱 발전된 Super Photo와 기존에 따로 부착해야 됐던 mount가 내장 mount로 변경되었습니다. 출시 가격은 하나 51만 8천원에 출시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고프로의 두 번째 360도 카메라인 고프로 맥스가 나왔습니다. 렌즈 두 개를 이용하여 360도 촬영도 가능하고 싱글 렌즈를 통해서 기존 히어로 액션캠처럼 단일 촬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5.6K 30프레임 촬영으로 기존 5.2K에서 화질이 향상되었습니다. 터치 스크린이 생겨서 촬영 화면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맥스에도 HyperSmooth 기능을 넣어 안정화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존 퓨전에 있었던 overcapture 기능을 Reframe이라는 기능으로 고프로 앱을 통해서 일반 영상 또는 사진으로 간단하게 재편집이 가능합니다. 또한 마이크 개수도 6개로 늘려서 360도 방향으로 오디오를 녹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프로에 있는 Hyperlapse 기능인 Timelapse 기능도 360도 카메라에 맞는 맥스 Timelapse 기능으로 생겨났습니다. 고프로의 1세대 360도 카메라를 구입한 유저 입장으로는 조금 더 사용자가 360도 카메라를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들을 많이 추가한 것 같습니다. 가격도 하나 64만 8천원으로 1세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신형 고프로 8과 360도 카메라 고프로 맥스에 관한 출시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